인도 법원은 남부 카르나타카주의 교내 히잡 착용 금지령을 유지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지난달 카르나타카주의 히잡 금지령은 무슬림 학생과 학부모의 시위와 힌두 학생들의 반대 시위를 촉발시켰습니다. 인도의 13억 5천만 명 인구 중에 힌두교도는 80% 가량을 차지하고 이슬람교도는 약 13%에 그칩니다. 따라서 금지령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것이 이슬람교도를 배척하는 또 다른 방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카르나타카주 고등법원은 교내 히잡 착용 금지령에 이의 제기한 무슬림 학생들의 집단 청구를 기각하면서 히잡 착용은 무슬림에게 필수적이지 않다고 판시했습니다. 3명의 판사로 이루어진 판결부는 "우리의 검토 의견은 무슬림 여성의 히잡 착용이 이슬람 신앙에서 필수적인 종교 관행의 일부를 구성하지 않는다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인도 헌법은 모든 국민에게 종교의 자유를 부여하지만 합리적인 제한을 가할 수 있습니다. 카르나타카주 고등법원은 교복 규칙을 시행하는 것은 학생이 반대할 수 없는 합리적인 제한에 해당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카르나타카주에서는 1월 초 무슬림 여학생들이 공립학교 교외에서 등교를 요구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러한 시위에 대응하여 우파 힌두교들은 사프란색 스카프를 입고 힌두 민족주의 성향의 집권당인 BJP를 옹호하며 여학생들이 히잡을 벗을 것을 요구하는 반대 시위를 벌였습니다. 카르나타카주의 무슬림 학생들은 인도 대법원에 상고할 계획입니다. 카르나타카주뿐만 아니라 인도 전국에 걸친 이슬람교도와 힌두교도 간의 충돌이 예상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